안녕하세요. 혜인이네꽃다육입니다. 네, 여기는 저희 거실이에요. 거실에 여인초 좀 보여드릴게요. 음. 음, 조금 자란 것 같아요. 근데 새순이 나와서 이렇게 새순이 나와서 많이 자랐죠? 며칠 전만 해도 음, 요 아래쪽에까지 내려, 요까지만 자랐었는데 지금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엄청 많이 자랐죠? 새순이 올라와서 진짜 많이 자랐어요. 이 키랑 똑같아요. 키가 제일 큰 아이랑. 지금 돌돌 말려 있거든요. 이렇게 많이 자랐죠? 저희 집 와서 새순이 올라왔는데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 여인초 엄청 멋지답니다. 이렇게 멋지죠? 화분 사이즈도 엄청 커요. 화분, 이 화분 이만 원, 이만 원 줬는가? 예. 화분 사이즈가 엄청 커요. 옆에는 녹보수. 아, 그리고, 어, 오늘부터 광고를 달았거든요. 저도 이제 광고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창틀 위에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오늘, 오늘도 날씨가 좀 살짝 흐렸었는데 지금은 햇빛이, 에, 살짝 나왔네요. 요새 한 삼 일, 삼, 사 일 정도 날씨가 계속 흐렸거든요. 그래서 얘네 예쁘게 물들었던 아이들이 물이 다 빠졌어요. 얘는 화재거든요. 뭐 초록색으로 다 변해버렸어요. 물이 다 빠져서. 이렇게 날씨 살짝만 흐려도 물이 다 빠지네요. 지금은 물이 다 빠진 상태예요. 네, 블루엘프도 물이 많이 빠졌어요. 이렇게 날씨가 조금만 흐리면 물이 빠졌다가 또 햇빛이 좋으면은 금방 또 물이 들고 그러나 봐요. 이렇게. 얘는 진주 목걸이 잎장이 엄청 길죠. 음. 잎장 엄청 길어요.
이렇게. 얘는 적심한 흑, 흑귀리와 마리드금. 음, 진짜 많이 자랐죠? 적심한 아이. 얘도, 얘는 사비아나 로즈? 꽃, 꽃대가 이렇게 길게 올라왔어요. 음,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얘 잘라서, 어, 번식하면 되거든요. 잇꽂이로. 사비아나 로즈. 이렇게 창틀 위에서 잘 있어요. 살구미 임금도 예쁘게 물들었었는데 물이 다 빠졌네요. 얘는 흑귀리 잇꽂이, 흑귀리 잇꽂이. 목대가 살짝 굵어지는 것 같아요. 가늘었었는데. 얘는 프릴, 프릴이에요. 목대가 엄청 굵죠? 목대가 진짜 굵어요. 이렇게. 여기 아래 자구도 하나 나오고, 음, 프릴. 그리고 저 구석에 있는데 석연화금 적심한 아이 많이 자랐어요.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좀 더 자란 다음에. 진짜 많이 자랐어요. 그리고 여기는 잇꽂이 아이들, 음, 이 네트망 창문에다가 이렇게 붙였어요. 부착했어요. 양면 테이프로 이렇게 세 개를 이어서 이어서 이렇게 가벼운 아이들만 잇꽂이, 계란 껍질에 잇꽂이 아이들이에요. 다 얘네 다 잇꽂이 아이들이에요. 음. 얘는 백모단. 얘는 잇꽂이 한지 꽤 오래된 아이예요. 한 일 년, 일 년 정도 된 아이예요. 많이 컸죠? 그리고 얘네는 아직 얼마 안 된 아이들이고, 얘도 백모단이에요. 아직 어리죠? 얘는 러블리 로즈. 얘도, 얘네도 다 잇꽂이에요. 얘네도 잇꽂이. 얘는 적심해서 여기다 꽂아놨는데 뿌리가 나왔어요. 뿌리가 한참 나오고 있어요. 얘는 흑귀리. 흑귀리 잇꽂이 하려고 잎장 떼어서 이렇게 올려뒀답니다. 조그맣게 나온 것 같아요. 음, 조그맣게 나온 것 같아요.
잘 안 보이는데 살짝 보이는 것 같다. 얘도 잎꽂이가 잘 되네요. 중요한 건 햇빛을 잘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잎꽂이도 빨리 나오고 잘 자라주거든요. 그리고 저쪽에 밖에 창틀에 내놓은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요새 물이 들었다가 날씨가 흐리니까 물이 다 빠졌네요. 이렇게 밖에 창틀에 있는 아이들. 까라솔, 까라솔 빨갛게 물들었어요. 물이 들었다가 또 빠지고. 이쪽에는 오팔리나, 오팔리나 저번에 빨갛게 물들었었는데 물이 다 빠졌네. 꽃대만 엄청 많이 나왔어요. 꽃대 저 들여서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꽃대 나오는 거 싫은데. 어, 파랑새도 있고, 이게 뭐지? 저거, 어, 홍매화. 예, 홍매화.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까? 이렇게. 좀 보이시죠? 밖에 둬서 촬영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예, 까라솔, 홍매화, 그 다음에 파랑새. 이쪽에는 연봉이랑 오팔리나. 물이 다 빠졌네요. 날씨가 흐려서. 며칠 동안 날씨가 흐려서 물이 다 빠졌어요. 꽃대는 엄청 많이 나왔네요. 꽃대 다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선반 위에 영월. 얘네도 밖에서 어, 통풍도 되고 밖에서 자라야 되는데 거실에 두니까 햇빛은 잘 봐도 이게 통풍은 잘 안 되거든요. 한 번씩 통풍 시켜주긴 하는데 그래도 밖에서 자라는 게 더 예쁘게 자랄 것 같아요. 여기는 백모단 잎꽂이에요. 페트병에, 페트병에 이렇게 백모단 잎꽂이를 했습니다. 많이 자랐어요. 얘도 백모단. 얘는 롱분이에요. 롱분. 얘는 잎꽂이가 한 삼 년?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목대가 엄청 길죠?
백모단. 알이 잎장을 하나하나 다 떼어서 잎꽂이 했더니 이렇게 목대만 나왔죠. 그냥 잎장 안 떼고 가만히 두면은 다 하엽지거든요. 그래서 하나하나 다 떼어서 잎꽂이 하거든요. 얘네도 백모단. 백모단이에요. 이렇게 창 바로 옆에다가 이렇게 딱 붙여두면은 예쁘게 자라요. 햇빛을 잘 보고 하니까. 여기도 백모단. 백모단이 많죠? 그리고 여기도 백모단. 백모단이랑 라울이랑 섞여 있어요. 라울도 잎꽂이로 키운 아이거든요. 얘는 큰 애는 라울 같아요. 라울. 잎장이 동글동글하죠. 그리고 얘는 백모단. 얘네도 많이 자랐네요. 그리고 여기도 백모단. 얘네도 백모단. 다 백모단이에요. 얘도 백모단. 얘는 그거 뭐지? 어, 얘 뭐 뭐지? 생각이 안 나네 갑자기. 얘도 백모단. 백모단이 많아요. 그리고 위에 선반에 얘도 백모단. 잎장 하나하나 다 떼어서 이렇게 뒀더니 잎꽂이가 나왔어요. 지금 조그맣게 나왔어요. 새싹이 보이시죠? 조그맣게 나왔죠? 뿌리도 나온 애도 있고 잎장이 먼저 나온 애도 있고. 여기도 백모단. 백모단이 많아요. 얘는 까라솔 저번에 적심해서 여기다가 꽂아뒀는데 저 밖에 있는 저 까라솔 빨갛게 물들었죠? 저기서 적심한 아이들이에요. 얘네가.
그리고 위에 얘네도 잎꽂이, 얘도 잎꽂이거든요. 얘는 퍼플 딜라이트, 퍼플 딜라이트. 얘도 잎장이랑 뿌리 같이 나왔네요. 잎꽂이가 많죠. 얘는, 얘도 잎꽂이인데, 이름 뭐지? 얘도 잎꽂이. 얘는 고스티. 얘는 백모단. 백모단이에요. 그리고 여기도 잎꽂이 아이들. 여기도 잎꽂이. 얘는 파랑새. 파랑새예요. 그리고 얘는 석연화금. 석연화금 저번에 적심한 아이. 이렇게 뿌리가, 실뿌리가 엄청 많이 나왔네요. 적심했는데. 예. 석연화금. 적심한 아이예요. 얘는 고스티 적심한 아이. 쟤도 뿌리가 나왔네요. 잎꽂이도 있고, 음, 얘는, 음, 얘는 뭐지? 얘 뮤슬리인가? 뮤슬리 잎꽂이. 잎꽂이 나왔죠? 이렇게 창 바로 옆에다 두면은 잎꽂이 잘 돼요. 햇빛을 자주 많이 보니까. 얘도 잎꽂이. 얘도 잎장이 나왔죠? 음. 이렇게 얘는 거실이거든요. 거실에 선반 이렇게 사단 선반을 두고 그냥 잎꽂이나 뭐 그런 아이들 키우고 있어요. 통풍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여기는 키우기가 좀 그렇거든요. 여기도 잎꽂이. 얘는 프리티. 얘는 서리의 아침? 서리의 아침 잎꽂이거든요. 이것도 백모단. 여기도 서리의 아침. 이렇게 여기는 화초.
얘 이름은 몬스테라. 몬스테라거든요. 몬스테라. 저번에 여기서 잘라서, 예, 잘랐거든요. 잘랐는데 여기에서 새순이 나왔어요. 이렇게 자른 자리에서. 여기서 잘란 아이는 이쪽 옆에다가 이렇게 흙에다가 뿌리를 묻어줬거든요. 묻어줬더니 엄청 많이 자랐어요. 이렇게 잎장 두 개. 잎장이 이렇게 두 개거든요. 이쪽에도 한 개. 얘도 무난하게 잘 자라주네요. 이렇게 자른 자리에서 새 잎, 잎 이렇게 새 잎장도 나오고 새 자구도 나오고. 음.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음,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